네, 바로 자, 지난 시간에 했던 열의 일당량 단원을 좀 이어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음. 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에너지 보존 법칙을 얘기를 했죠. 자, 열역학 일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했는데, 다시 열역학 제일 법칙. 자, 요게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이었죠. 근데 얘가 하는 얘기가 뭐였어요? 자, 기체가 열 에너지를, 이 개가 혹은 이 기체가 열 에너지를 얻으면 얘는 뭐에 쓰인다? 내부 에너지 변화 혹은 기체가 외부의 한 일에 쓰인다. 다른 곳으로 쓰인다? 아니죠. 내부 에너지 변화와 기체가 외부의 한 일에 쓰인다. 자, 이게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내부 에너지는 뭐라고 얘기했죠? 내부 에너지는? 내부 에너지는 우리가 운동 에너지와 기체 분자의 총 운동 에너지랑 포텐셜 에너지의 합인데, 이상기체에서는 포텐셜 에너지가 의미가 없고 누구만 해주면 된다? 총 운동 에너지만 해주면 되는데 이게 얼마가 된다? 이분의 삼 엔알 티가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내부 에너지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아, 내부 에너지는 기체의 온도와 관계가 있다 라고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 두 번째 이제 뭐를 얘기해 볼 거냐면, 음, 기체, 기체가 한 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기체가 한 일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기 앞서가지고 우리 뭘 그려볼 거냐면 이렇게 피스톤을 한번 그려볼게. 자, 근데 우리가 열이라는 걸 다루면서 우리가 계속 우리 피스톤을 많이 이제 그리거든요. 실제로 열기관 같은 거 막 그리고 피스톤 같은 걸 많이 그리는데, 왜 굳이 피스톤을 그리냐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걸 이제 열역학이라고 부르는데, 열역학이 우리가 좀 발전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 이거예요. 열기관의 효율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높일 수 있을까? 그런 거, 그 우리 희망이 그거잖아. 작은, 그러니까 어떤 작은 그 에너지를 가지고선 뭔가 큰 일을 할 수 있으면 더 좋은 거잖아. 응. 그치? 자, 그래서 열역학이 발전하게 된 계기가 그거예요. 그 열기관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동을 할까? 좀 더 효율을 높일 수 있을까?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거야. 음. 자, 그러면 어, 요걸 이제 우리가 피스톤을 우리가 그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어, 이게 열기관의 이제 기본적인 모양이니까, 모형이니까. 자, 여기에 지금 누가 들어있냐면 기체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여기 안에 쫑쫑쫑쫑쫑쫑 기체들이 들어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 내가 뭐를 할 거냐면 열 에너지를 이제 공급을 해줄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자, 여기 이제 기체 분자들이 있을 텐데, 자, 이 기체 분자들이 P라는 일정한 압력을 이제 유지하고 있다고 해볼게요. P라는 일정한 압력을 지금 유지하고 있어. 자, 이 상태에서 이 기체 분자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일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일을 한다는 얘기는 뭐야? 이 피스톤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밀어낸다는 얘기지. 자, 이 피스톤을 어떻게 하는 거야? 쭉 밀어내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요러 요러 이렇게 밀려가지고 요만큼 이제 이동을 하는 거야. 얼만큼 이동했다고 할 거냐면 델타 L만큼 이동을 했다고 할게요. 음. 누가 일을 한 거야? 기체가 일을 한 거야. 외부로 이제 일을 밀어냈으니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일이라는 건 사실 어떻게 정의를 했었죠? 일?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였지. 힘 곱하기 이동거리였어. 자, 근데 자, 이 기체가 지금 이 피스톤에 힘을 작용했다는 얘기인데 얼마의 힘을 작용했을까? 자, 근데 여기 지금 우리가 압력이라는 것밖에 모르거든요. 자, 그럼 압력과 힘의 관계는 뭘까? 자, 요걸 이제 우리가 한번 따져볼 건데, 자, 이 피스톤의 단면적을 얼마라고 할 거냐면 이 단면적을 A라고 해볼게. 자, 그럼 압력의 정의가 뭐였죠? 압력의 정의? 압력은 단위 면적당 받는 힘의 크기. 자, 이걸 압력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러면 힘을 면적으로 나눠주면 돼. 자, 그러면 이게 압력이 나오는데, 그럼 힘은 뭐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 힘은 압력 곱하기 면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네. 자, 이걸 일단 거기 넣어줘. 그러면 압력 곱하기 면적. 그리고 델타 S는 얼마였어? 여기서는 델타 L이네. 자, 근데 자, 요 값이 이제 중요해. 면적이랑, 자, 요 면적이랑 요 피스톤이 밀려난 이 길이, 자, 요걸 곱하면 이게 뭐가 나와, 이게? 요 원통의 부피가 나오지. 자, 그럼 얘를 뭐라고 할 수 있어? 델타 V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아, 그럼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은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 압력 곱하기 델타 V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네. 음. 자, 이게 기체가 한 일이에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이제 따지기에 앞서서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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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 열역학 제일 법칙을 사용해서 이제 문제를 많이 풀 건데, 자, 요 부호 따지는 법을 이제 다 잘 알아야 돼요. Q는 델타 U 플러스 W라고 써있을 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이런 거 이제 부호 따지는 일을 잘 따져, 따져봐야 되는데, 자, 요거 하는 법 잘 들어보세요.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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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 왜냐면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물리적인 상황을 분석하고.
자, 여기 안에 있는 기체 분자들의 외부에서 열 에너지가 공급이 됐다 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되냐면 플러스가 돼. 근데 반면에 여기에 있는 기체 분자들이 열 에너지를 예를 들어 뺏겼어, 방출했어. 그럼 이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기체가 열 에너지를 흡수하면 플러스, 방출하면 마이너스야. 이 기체 분자의 입장이 돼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기체 분자의 온도가 높아졌어. 자, 원래는 좀 낮은 온도였는데 온도가 올라갔어. 자, 그럼 얘는 내부 에너지가 어떻게 된 거야? 증가한 거야. 플러스라고 쓰면 돼요. 반면에 평, 원래보다 온도가 낮아졌어. 그러면 요 내부 에너지는 어떻게 된 거야? 마이너스가 돼요. 아, 다시 내부 에너지 변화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요게 이제 해석하는 게 이제 중요한데, 이 더블유는 뭐냐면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이야. 자, 기체의 입장이 돼야 돼. 자, 기체가 피스톤을 밀어서 외부에 일을 해주면 얘는 뭐라고 하냐면 플러스라고 해요. 반면에 얘가 이렇게 밀, 압축됐어. 기체 입장에서 어떻게 된 거야? 수축이 된 거지. 자, 수축이 되면 얘는 뭐가 되냐면 일을 받은 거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자, 요 이제 부호 따지는 방법을 좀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요거를 가지고선 우리 이제 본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본 문제. 자, 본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그 이제 이렇게 경사가 있는 면에 되게 요상한 문제야, 얘는. 자, 지금 박스가 있는데 여기 이제 물이 담겨 있대. 용기 A에 물이 담겨 있대. 자, 얘는 몇 킬로그램이냐면 일 킬로그램짜리 용기고, 얘는 지금 이 여기 안에 있는 물의 온도는 얼마냐면 이십 점 오 도씨야. 자, 근데 얘가 얼마만큼 미끄러졌냐면, 자, 얘가 얼마만큼 미끄러졌냐면 이십 미터만큼 미끄러져 내려왔네. 자, 이십 미터만큼 미끄러져 내려왔네. 자, 그랬더니 이 녀석의 온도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십오 도씨에서 T라는 온도로 바뀌었대. 음. 자, 그리고 자, A랑 이 경사면 사이에 작용하는 마찰력은 얼마냐면 마찰력은 얼마냐면 백 뉴턴이네. 우리가 원래 마찰력이라는 걸 잘 안 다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부터 열의 일당량을 다루면서부터 뭐가 이제 도입이 되기 시작하냐면 마찰력이 필요해. 마찰력이라는 이 물리량이 이제 도입이 되는 거예요, 힘이. 이 마찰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냐? 우리 막 이렇게 비벼보면 알잖아. 뭐가 발생해? 열 에너지가 발생을 하죠. 즉 역학적 에너지는 이제부터 더 이상 보존되지 않고 뭐가 보존돼야? 보존되는 거야? 역학적 에너지와 열 에너지의 합인 에너지 보존 법칙을 써서 이제부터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음. 자, 이게 첫 번째 상황이었어. 가상황. 자, 나의 상황은 어떨까? 나의 상황도 한번 볼게요. 자, 나의 상황은, 자, 여기 이제 B라는 박스가 있어. 근데 여기에 지금 물이 몇 킬로그램이 담겨 있냐면 이 킬로그램이 담겨 있어. 자, 그리고 얘는 미끄러져 내려왔는데 얼마만큼을 미끄러져 내려왔냐면 사십 미터를 미끄러져 내려왔어요. 사십 미터. 자, 그리고 이도마에 원래 물의 온도 몇 도였냐면 이십 도씨였네. 음. 자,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얼마의 마찰력이 작용을 하고 있냐면 백 뉴턴의 마찰력이 작용을 하고 있어요. 자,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런 문제네요. 자, 얘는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써야 된다고 했지. 자, 근데 우리가 에너지 보존 법칙의 표현이 뭐가 있었죠? 역학적 에너지랑 열 에너지의 합은 어떻다? 일정하다. 근데 이거를 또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면 어떻게 된댔지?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 더하기 열 에너지의 변화는 얼마다? 빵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댔어. 아, 그러면 열 에너지의 변화는 뭐랑 똑같은 거야? 역학적 에너지 변화에 마이너스를 취해준 거랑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열 에너지가 얼마가 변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요거만 일단 알면 되겠네. 자, 요걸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는 만약에 마찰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 마찰이 없는 상태라고 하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될 거야. 근데 요 마찰에 의해서 지금 에너지 손실이 나고 있는 거지. 자, 그럼 요 역학적 에너지 변화는 누구 때문에 난다? 요 마찰력 때문에 난다. 자, 그럼 한번 요 역학적 에너지 변화부터 한번 구해보면, 아, 요걸 구해보자. 마찰력이 한 일을 구해보자. 마찰력이 한 일. 자, 요걸 한번 구해볼게요. 마찰력이 한 일은 얼마지? 여기 해볼게. 마찰력이 한 일.
네, 다른 색으로 쓰죠. 헷갈리니까. 마찰력이 한 일은 얼마야? 자, 일단은 백 뉴턴의 힘이 작용을 하고 있고 몇 미터 이동했어? 이십 미터 이동했죠. 그럼 얼마야? 근데 마찰력은 운동 방향에 지금 운동 방향은 이쪽이지. 근데 마찰력은 그 빗면의 위쪽으로 작용하고 있으니까 두 개는 마이너스 붙여주고 마이너스 이천 줄이 되겠네. 응. 아하, 그럼 요동안은 얼마만큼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가 일어났을까? 마이너스 이천 줄만큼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가 일어난 거야. 음, 왜? 마찰력 때문에. 음. 자, 그럼 여기에 이걸 똑 집어넣어주면 얼마예요? 열에너지의 변화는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이천 줄이 돼야 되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자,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따져볼 게 뭐냐면, 자, 그러면 이제 이 물에 지금 온도가 변했잖아요? 자, 다시 이 물에 뭐가 변했어? 온도가 변했어. 그럼 얘가 뭐를 공급받았다는 거야? 열을 공급받았다는 거잖아요? 자, 우리 이 녀석이 받은 열량을 한번 구해보면 어떻게 되냐? Q는 씨엠 델타 T인데 요 M은 얼마지? 여기 보면 얘는 일 킬로그램 이네. 물의 비열은 얼마라고 했어? 일 칼로리 per 그람 per 도씨지. 자, 그럼 요 그대로 써볼게. 일 칼로리 per 그람 도씨 이렇게 쓸 수 있지? 응. 곱하기 온도 변화니까 델타 T 그대로 써줄게요. 음. 자, 그럼 얘는 이제 쭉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음, 자, 지금 여기 누가 숨어 있어? 킬로그램이 숨어 있지. 그럼 얘는 뭐야? 십의 삼승 그램이라고 할 수 있죠. 십의 삼승 그램. 음. 자, 그럼 이거 쭉쭉쭉 정리하면 어떻게 돼? 여기 그램 그램 없어지고 여기 도씨는 그대로 살리고 틱 하니까 십의 삼승, 삼승 칼로리니까 일 킬로 칼로리라고 할 수 있지. 십의 삼승, 삼승 칼로리니까 일 킬로 칼로리 곱하기 뭐가 돼? 아, per 도씨 델타 T가 돼요. 이게 좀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데 거기에 보면 거기 주어진 걸 그대로 쓰면 돼요. 칼로리 per 그람 도씨. 음, 여기 한 거 곱하기 일 킬로그램인데 이 킬로를 뭐라고 해주면 돼? 십의 삼승으로 고쳐주고 이렇게 띡띡 하면 돼요. 음. 아니면 굳이 뭐 이거 안, 좀 귀찮으면 안 해도 돼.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어. 음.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환산해야 되니까, 자, 열의 일당량이 얼마라고 했어?
사 줄 per 칼로리라고 했지. 자, 이 말이 뭐야 그러면? 일 칼로리가 사 점 이, 아, 사 줄이랑 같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음. 자, 그럼 요걸 이제 우리 환산을 해볼게. 음. 어, 얘를 칼로리로 한번 바꿔볼까? 얘를 칼로리로? 음. 얘를 칼로리로 바꾸면 어떻게 돼? 아, 다시 열. 이게 이천 줄인데 얘를 이제 칼로리로 환산해서 바꾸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요 환산 관계를 가지고 따져보면 일 대 사의 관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오백 칼로리라고 하면 되겠네. 오백 칼로리. 얘는 또 다시 바꾸면 영 점 오 킬로 칼로리라고 할 수 있겠네. 음. 자, 그럼 요거를 가지고선 얘랑 이제 같다라고 두고 이제 우리가 풀어보면 되니까. 음. 자, 여기서 이제 델타 T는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 델타 T는 이분의 일 도씨가 되면 되겠네. 음. 즉 영 점 오 도씨네. 영 점 오 도씨. 영 점 오 도씨. 자, 그러면 원래는 이십 점 오 도씨였는데 얼마의 온도가 올라, 얼마의 온도가 된 거야? 이십일 도씨가 된 거예요. 음. 음. 오케이? 알겠죠? 자, 요거 좀 변환하는 과정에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거든요. 음. 요거 변환하는 과정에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좀 잘 정리를 하면, 자, 다시 일 칼로리는 몇 줄이다? 사 줄이다. 여기서 주어진 걸 쓴 거야. 원래는 사 점 이 줄인데 사 줄이라는 걸 쓴 거고, 자, 키로는 뭐랑 똑같다는 거예요? 키로? 키로는 십의 삼 승과 같다. 자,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풀 줄 알아야 돼. 자, 요거랑 이제 비슷하게 이제 많이 쓰이는 표현이 뭐냐면 일 킬로칼로리라고 하면 이제 어떻게 돼? 일 킬로칼로리라고 하면 얘는 사천 줄이 돼야 돼. 그치? 킬로가 붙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십의 삼 승을 곱해준 거. 여기가 이제 많이 헷갈릴 거예요. 요, 요 세 가지 관계. 요거만 이제 우리가 잘 할 줄 알면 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에 이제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자, 여기에서 발생한 그럼 열 에너지의 변화는 얼마야? Q는 아까 마찰력 중간 좀 생략할게. 마찰력이 백 뉴턴 그대로 작용을 하고 사십 미터 이동을 했으니까 이 마찰로 발생한 열량이야. 얼마? 그럼 사천? 사천 줄이 되겠네. 음. 자, 그럼 얘는 온도 변화가 얼마가 일어났을까 하면 이게 이제 사천 줄은 칼로리로 환산하면 어떻게 되지? 사천 줄이니까 천 칼로리로 우리가 환산할 수 있지. 천 칼로리고 이게 열량이야. 음. 자, 근데 열량은 씨엠 델타 T고, 자, 요 질량 얼마? 이 킬로그램. 얘는 얼마? 일. 네, 이 킬로그램이고 얘는 다시 일 여기 그대로 써주면 칼로리 per 그람 도씨를 그대로 써주면 돼. 곱하기 델타 T죠. 음. 자, 그럼 얘랑 얘랑 이제 따지는 거니까 음. 지금 어, 여기 이제 없애줄 수 있는 건 양변에 같이 없애주는 거야. 얘는 이제 뭐라고 고쳐, 고쳐주면 좀 편할까? 이 킬로그램이니까 난 이렇게 좀 고쳐줘 볼래. 이 킬로그램을 이 곱하기 십의 삼 승 그램으로 고칠래. 곱하고 델타 T라고 하면 되겠지. 자, 그럼 이제 양변을 지울 거예요. 자, 칼로리 지워. 그 다음에 그램 그램 지워. 그 다음에 십의 삼 승 있네? 지워. 아, 그럼 델타 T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영 점 오 도씨라는 걸 알 수 있네. 영 점 오 도씨의 온도가 변한 거야. B가 사십 미터 내려오는 동안 얘가 영 점 오 도씨가 변한 거야. 원래 온도 얼마였지? 이십 도씨였는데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데요? 이십 점 오 도씨가 되면 되겠지. 자, 자 그럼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 A가 이십 미터를 이동하는 동안 A에 들어있는 물의 내부 에너지는 증가한다. 온도가 증가했으니까 내부 에너지가 증가한다. 맞죠? 니은 T는 이십일 도씨다. 방금 구해봤지? 디귿 B가 사십 미터를 이동하는 순간 B에 들어있는 물의 온도는 T와 같다. T는 얼마였지? 이십일 도씨. 얘는 얼마? 이십 점 오 도씨가 되네. 두 개는 그럼 같지 않죠? 응. 어, 요 문제를 선생님이 좀 이제 대표적으로 뽑아왔던 이유는 뭐냐면, 일단 되게 재미있는 문제지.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고, 또 하나 우리가 이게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이제 새로 도입이 된 건데, 그렇죠? 열의 일당량, 에너지와 일 사이의 그 변환 관계, 자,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따질 수 있는지. 그래서 문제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요 관계만 잘 알고 있으면 그렇게 헷갈리지 않다는 거. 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 연습 문제 이 번. 자, 이번엔 어떤 문제? 이거 아까 방금 문제보다는 조금 이제 쉬운 문제예요. 자, 여기 이제 피스톤이 있어. 아, 자, 여기 단열 실린더가 있어요. 단열 실린더. 자, 요걸 이제 실린더라고 하는데, 단열 실린더가 있고, 단열이 된다는 얘기는 뭐지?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야. 단열.
이 실린더는 이제 더 이상 외부랑 열 교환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음, 이, 내, 이 자체에서는 단열 실린더에 들어있는 기체에 이 기, 여기 이제 기체가 들어있는데 이 기체에 얼마의 열 에너지를 공급을 해줬냐면 이십 칼로리의 열 에너지를 이제 공급을 해준 거예요. 자, 열 에너지 얼마? 이십 칼로리. 자, 그랬더니 기체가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면서, 아, 여기 추도 있어야 돼. 자, 기체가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된 거야? 이 피스톤을 밀어낸 거야. 자, 근데 얼마만큼 이동을 시켰냐면 영 점 오 미터만큼 이동을 시켰대. 음. 이동한 후 정지하였다. 이 과정에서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사십팔 줄만큼 증가하였다. 내부 에너지 얼마 변화? 사십팔 줄만큼 변화하였다. 피스톤의 단면적은, 단면적은 일 제곱미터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골라달래. 자, 뭘 써서 이제 풀어야 되냐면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을 사용해 풀면 돼요. 기체의, 기체가 얻은 열의 양은 내부 에너지 변화에 사용되거나 기체가 외부에 일을 하는 데 사용된다. 자, 내부 에너지 변화가 얼마였죠? 사십팔 줄이었어. 자, 근데 얘가 얻은 열의 양이 얼마였어? 이십 칼로리였지. 어? 아, 두 개가 단위가 안 맞죠? 그러면 얘를 뭘 해주면 돼? 환산을 해주면 되지. 자, 일 칼로리는 몇 줄? 사 점 이 줄인데 여기선 지금 얼마라고 했어? 열의 일당량이 칼로리당 사 줄이라고 했지. 그러면 일 칼로리는 몇 줄이야? 사 줄이라고 하면 돼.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팔십 줄이라고 고칠 수 있죠. 응. 자, 그러면, 그러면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은 얼마가 되면 돼? 삼십이 줄이 되면 되겠네. 음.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먼저 기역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자, 기역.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과 같다? 아니지. 내부 에너지 증가량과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의 합과 같다 라고 해야 돼요. 기역땡. 니은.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은 삼십이 줄이다. 맞지? 그 다음에 디귿. 기체로부터 피스톤이 단위 면적당 받는 힘의 크기는 육십사 뉴턴 퍼 미터 제곱이다. 이건 어떻게 구해야 되냐? 여기 있는 조건들 써야겠지? 한 일이 얼마라고 했어? 삼십이 줄인데 얘는 압력 곱하기 뭐야? 아, 다시.
힘 곱하기 델타 L을 해주면 되지. 자, 근데 이 델타 L이 얼마예요? 영 점 오 미터 이동했다고 얘기를 했네. 영 점 오 미터니까 이렇게 이제 넘겨주면 어떻게 돼? 얘는 육십사 줄이 되네. 음. 자, 근데 자, 여기에서 이 힘을, 자, 우리가 이걸 좀 다르게 좀 풀어볼게요. 좀 요거 여기서 물어본 거면 단위 면적당 받는 힘의 크기니까 압력을 물어본 거잖아. 자, 그러면 해준 일은, 기체가 한 일은 압력 곱하기 델타 V지. 자, 요, 요걸 구하려고 하는 거야, 요거 압력. 자, 그럼 델타 V를 구할 건데 델타 V는 얼마지? 여기서 델타 V는 단면적이 일이고 이동한 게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가 되겠네. 어. 자, 요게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오가 되고, 요 W가 얼마? 가 삼십이 줄이라는 걸 구했죠. 그럼 압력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넘기니까 육십사 줄이라는 걸 알 수, 아유, 육십사 뉴턴 per 미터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네. 왜? 줄은 단위가 보니까 뉴턴 미터고 얘는 단위가 뭐예요? 세제곱 미터니까 일로 넘기면 육십사 뉴턴 per 미터 제곱이 되는 거죠. 답은 니은 디귿 오 번이 맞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 열의 일당량 단원까지 한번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봤어요. 사실 물리학에서 이제 좀 우리가 좀 중요하게 우리가 다루는 파트가 어디냐면, 특히 이제 시험 문제에서 여러분을 좀 어렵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파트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지, 역학 파트. 우리가 운동부터 해가지고 열역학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총 십이 강에 이제 해가지고 우리가 맞춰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생각에는 그냥 여러분들이 좀 이제 뛰어난 친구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잘 한번 정리해보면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약간 좀 불안한 마음이 있어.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거를 한번 쭉 간단하게 한번 써볼 테니까 한번 백지에 복습해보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일 강부터 십이 강까지 제목만 쓰고 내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쭉 한번 백지 복습을 한번 해보는 거야. 음. 그러다 보면 내가 모르는 게 뭔지 이제 좀 정리가 될 거예요.